안녕하세요, tasman입니다. 오늘은 서울에서 포항역까지 탁송차를 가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 금액은 십삼만 원. 현재 시간은 아홉 시 반. 지금은 한남도 쪽을 지나가고 있어요. 가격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데 어, 십삼만 원 톨비 포함. 가는 이유가 포항 같은 경우는 많아요. 그 올라오는 차도 많고, 그리고 평일이고. 요즘에 휴가철 맞죠? 어, 차 장난 아니게 막히네. 팔월 일일이니까 칠월 말부터 팔월 초까지가 휴가 피크 기간인 것 같아요. 포항까지 가는데 다섯 시간이 넘을 것 같아 지금. 아, 중부 내륙 고속도로 초입 같은데 지금 여주시 가남읍입니다 지금. 현재 김천. 날씨는 좋네. 근데 차가 뭐 반자율 주행 차다 보니까 뭐 힘든 건 없어요. 뭐 힘든 건 없지만 졸립죠. 대단한 것 같아, 기술의 발전이라는 거. 포항역에 도착을 했고요. 차량 인계는 다 했어요. 다 하고, 아, 포항역에서 콜이 이렇게 좀 몇 개 있더라고. 내일 가는 곳도 있고 모텔비도 들어야 되고 이것저것 돈도 많이 드니까는 또 그냥 잡았어요. 지금 근처 사 킬로미터 내에서 수원까지 가는 거 십사만 원에 잡았습니다. 몸은 이렇게 피곤하진 않고 이제 밥을 못 먹었어. 계획은 이 포항 뭐 영일만 호밀곶 뭐 이런 데서 <laughs> 한 잔을 할까도 생각을 했는데 수원 도착해서 수원에도 맛있는 게 많이 있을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수원 가서 한 잔 하는 게, 포항 날씨는 정말 어, 환상이네요. 아, 뭐 아쉽지만은 수원으로 다시 가겠습니다. 음. 음, 제가 타고 가고 있는 차는 레인지로버. 좀 아쉽죠? 음, 포항에 왔는데 뭐 막 썰어주는 횟집 뭐 이런 분위기의 횟집들이 많더라고. 그런 가게들을 보니까 아, 갑자기 떠나기가 싫고, 아, 그냥 하룻밤 마음 편하게 먹고 갈걸. 배가 고프네요.
아까 소렌토는 차선 이탈 방지 때문에 되게 편하게 왔는데, 요거는 앞차와의 간격 유지 이런 거는 되는데, 어, 차선 이탈 방지 표시를 눌렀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 이거는 조작을 잘 못해서, 이게 외제차이기 때문에 조작을 못해서 그런 것 같아요. 어, 너무 배고파서 새우깡 하나 샀어요. 천오백 원짜리. 한 시간 이십 분만 더 가면 되네요. 어, 빡세긴 하네. 어, 지금 거의 열 시간, 열 시간째 운전을 하고 있는데 지치네요, 지쳐. 어. 여기가 평택 항, 평택, 여기가 홍제역 일 번 출구 쪽인데 집에 들, 들어가려다가 좀 아쉬워가지고. 여기 몇 시까지예요?
새벽 네 시까지요.
아, 메뉴판 좀, 좀 주시겠어요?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천구백 원이요? 천구백 원짜리는 뭐예요?
천구백 원짜리가 테라 삼백 밀리리터,
그리고 사천구백 원짜리는요?
삿포로 맥주 오백이.
아, 그러면 삿포로 하나하고, 어, 참이슬 하나 먼저 주세요.
아, 네.
네. 닭날개 튀김이나 먹어야 되겠다. 오리지널 반, 후추 반.
후추 반.
네, 그렇게 주세요. 이십칠만 원을 찍었는데, 뭐 이것 빼고 저거 빼고 하니까는 뭐 한 십칠만 원, 십팔만 원은 번 것 같아요. 일단 너무 짜고. 그냥 뭐 전국에서 가장 맛있는, 이거는 좀 약간 오버네.
너?
맛있게 드세요.
네.
걔네들도 그냥 베트남 아가씨면 베트남 그쪽도 그걸 다 받아. 현지 에이전트한테 혈중 천칠백 원. 칠 년 전에요?
오이가 좀 절, 절어 있어야 되는데 소금 간이. 근데 간이 하나도 없어, 오이에. 오이 그, 어? 오이 그거 그게 맛이 안 나. 그래도 하나, 두 개, 세 개씩 시키네요. 어. 닭날개나 그냥 간단히 <laughs> 먹고 갈라 그랬더니 서서히 늪에 빠지는 느낌? 명란밥. 어, 어, 오우씨.
아랫집 돌식 여자 윗집 돌식 남.
아유, 아유. 참 잘해. 어. 이렇게 웃기고 감동을 줘야 인기가 있는데 참 쉽지가 않죠. 이 돌싱 극장은, 어, 예.
치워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아요. 예. 앞으로 잘 될 것 같아. 어. 야, 드디어, 어? 제일 비싼 거, 이 집에서. 과연 맛이 어떨지. 어, 제일 비싼 건데, 그래도. 매콤 대파 숙주볶음. 남은 간장을 넣으니까 좀 맛이 좋아졌어요.
대표님은 아무래도 가정이 있으니까 한 대까지 해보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빅 사장님과
어, 소주도 다 먹, 먹었고 지금 코로나가 또 유행이더라고요, 보니까.
이때는 노가다를 하든 뭔가 기술 배우든 대학교를 뒤늦게 가더라도 솔직히 뭔가.
건강 유지 잘 하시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만 이천사백 원.